지난 시월 이십구일 서울 이태원의 헬로윈을 즐기려는 사람들이 몰리면서 대규모 압사 참사가 일어났어요. 사고 당일 이태원에는 코로나십구 확산 이후 삼 년 만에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죠. 사고가 발생한 골목은 매우 좁은 구역임에도 통제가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대형 참사로 이어졌어요. 이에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의 관리 소홀에 대한 법적 책임을 물을 수 있을지 논의되고 있어요. 오늘은 이태원 사고의 법적 책임 논의에 대해 알아봐요. 국가에게는 국민의 위험을 방지하고 국민을 보호해야 하는 의무가 있어요. 우리 헌법은 국가는 재해를 예방하고 그 위험으로부터 국민을 보호하기 위하여 노력해야 한다 고 정하고 있죠. 이러한 국가의 보호 의무는 경찰관 직무집행법이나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 등 하위법률에서 더 구체적으로 표현되고 있죠. 이태원 사고에서 국가의 책임이 논의되는 지점은 십만 명이 넘는 인파가 몰릴 것으로 예상했음에도 기본적인 안전대책이 마련되지 않았다는 점이에요. 사고 당일의 질서 유지를 위해 배치된 경찰은 쉰여덟 명에 불과했어요. 용산구청 역시 별도의 안전대책을 내놓지 않았죠. 국가와 지자체가 국민을 보호할 의무를 다하지 않았다는 비판이 여기서 나와요. 이러한 관점에서 피해자나 유가족들은 민사상 국가배상 청구를 할 수 있어요. 국가배상 청구란 공무원의 직무상 불법행위로 손해를 입은 국민이 국가에 대해 배상을 청구할 수 있는 권리이죠. 국가가 국민을 보호할 헌법적 의무와 경찰관 직무집행법, 재난 및 안전관리기본법을 위반했다는 점이 인정되면 국가배상법에 따라 손해배상 책임이 인정될 거예요. 형법상 살펴볼 수 있는 죄는 업무상 과실치사예요. 업무상 과실치사는 업무상 필요한 주의를 게을리해 사람을 죽음에 이르게 한 것이죠. 이번 이태원 사고에 대해 업무상 과실치사죄가 인정되려면 국가가 사고 발생을 예견할 수 있었음에도 게을렀고 이 과실이 사고 발생의 직접적 원인이어야 해요. 다만 이러한 업무상 과실치사죄는 국가나 지자체에게 사고 발생에 대한 과실이 있었다는 점이 엄격한 증거에 의해 인정되어야 하기에 실제로 적용되기는 어려워요.